기념 경품 추첨 룰렛 이벤트 벤츠 A220 모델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받으실 준비됐나요? 벤츠 원하시는 분 소리 질러! 준비됐으면 벤츠 추첨 함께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어서 블럭 추첨 조지훈 응원단장 눌러주세요. 123블럭 어딘가요? 손을 들어주세요. 123블럭. 자, 열 추첨 가도록 하겠습니다. 누리 잘 부탁해요. 눌러주세요. 3열이고요. 자, 과연 한성모터스 벤츠 220 주인공 누가 될 것인지 마지막 다 함께 좌석번호 눌러주세요. 3번 계십니까? 축하합니다. 이루 응원단장으로 오세요. 응원단장으로 오십시오. 오! 3000만 관중 돌파 기념 벤츠 A220 모델 주인공이 탄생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일루 응원단상으로 오시고요. 함께해 주신 한성모터스에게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우. 자, 우리가 살면서 우스갯소리로 살면서 벤츠 한번 타봐야 안 되겠나 얘기하는데 이 꿈이 사직 야구장에서 이루어집니다. 벤츠 주인공 축하합니다.